벌리는 게 좋은 거야.
난 네가 그럴 줄 몰라서. 아니, 여보세요.
벌리는 게 좋은 거야.
그쪽은 얘기하지 마세요. 별로 얘기를 나누고 싶지가 않네요. 그쪽하고는. 그러면 그 돈으로 소파 산 거야? 그 돈으로?
그 돈이 무슨 돈인데? 무슨 돈이지?
내 돈.
응?
내 돈.
아니, 이리 와봐. 내 돈이 내 돈이라는 거 없어. 자기 돈이라는 거. 한 집안 식구, 이거는 우리 돈이야.
맞아.
네 거 내 게 없지. 네 거도 내 거고 내 거도 내 거야. That's it. 네 거도 내 거고 내 거도 내 거야. That's it. 오케이? 쉽게 생각하자 우리. 네 거도 내 거, 내 거도 내 거. That's it. 그리고 나, 나 하나만 얘기할게. 제발 비자금을 감추는 자리를 좀 바뀌어. 제발. 아니면 조금 더 머리를 쓰면서 조금 더 힘든 곳에다가 이렇게 해놔. 내가 아는 데다가 다 이렇게 펼쳐놓지 말고. 내가 항상 물어봐. 어, 나 몇만 원 좀 빌려도 돼? 그러면 항상 나한테, 준아, 잠깐만. 그러면서 또 어디 뛰어가. 뛰어가서 내가 모르는지를 알아. 나는 거기 얼마 있는지도 알아. 아니.